안녕하세요. 언니의 따끈따끈 독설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주신 사연 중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사연 하나가 있어서 <laughs> 소개하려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마음 한두 번쯤은 먹어봤을 거예요. 유치하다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 아마 이런 마음 누구나 다 먹어봤을 테니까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언니 안녕하세요. 아, 나를 이렇게 언니로 부르니까 너무 좋아요. 평상시에 어, 언니 유튜브 보고 힘내는 직장인이에요. 늘 좋은 강의 감사드려요. 근데요, 제가 요즘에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어요. 저는 교사거든요. 저희 집이 정말 잘 살았어요. 그리고 우리 집은 정말 잘 살고 괜찮은데 제 친구가 문제예요. 제 친구가요, 나보다 너무 괜찮은 집으로 시집을 간 거예요. 정말 엄청난 데로 갔어요. 시아버지가 건설회사 씨이오거든요. 차도 외제차로 바꾸고 옷도 명품만 입고 뭐 아예 때깔이 달라졌더라고요. 세상에. 그에 반해서 저는 너무 평범한 사람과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자꾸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땐 그냥 울컥 화도 나요. 어렸을 때부터 욕심이 많아서 정말 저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사는 스타일이었는데 정말 결혼으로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너무 허무한 거예요. 지금 제 남자친구가 너무 잘해주고 성실한 거 좋지만 집안은 평범해요. 물론 거의 모든 사람이 이렇단 거 알지만 정말 내 친구 생각하면 가끔씩 정말 화가 치밀고요. 너무 부럽고요. 그리고 어떤 때는요, 지금 만나는 오빠가 믿기까지 해요. 이런 생각이 들면 오빠한테 너무 미안하거든요. 사랑하는데. 그 친구는요, 시어머니가 얼마나 잘 챙겨주는지 아세요? 모피를 사줬대요. 모피 사줬대. 너무 부러워요. 머릿속으로는 아는데 너무 부러워요. 이럴 때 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이런 거 유치하지만 정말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우, 잘 물어봤어. 내가 이런 거 전문이요. <laughs> 내 이런 거 전문이요. 이런 거 전문. 잘 물어봤네. 아주. <laughs> 아이고. 여러분, 유치하지만 한 번쯤 다 누구나 걸려 넘어봤을 마음의 돌뿌리입니다. 우리 살다가 보면 이런 식의 마음의 돌뿌리들이 살다 보면 엄청나게 자주 있거든요. 한번 여러분 꼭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 예를 들어서 여러분 시댁이, 시댁이 되게 에, 가난해요. 근데 내 친구는 정말 부잣집으로 시집을 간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아우, 엄청 가난했어요. 엄청 가난했어요. 세상에 내 친구는 반포에 사십 평짜리 아파트를 사줬다. 생각해보세요. 저는 코딱지만한 열한 평에서 시작하고, 어? 그것도 저기 외곽지대에서, 얘는 반포에 사십 평짜리 아파트를 턱하니 시어머니가 사준 거야. 아, 차이가 얼마나 났는지 아세요? 그때 이십 대 중반에 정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아, 이 차이는 평생 줄어들지 않겠구나.
평생 줄어들지 않겠구나. 그리고 나서 얼마 전에 동창회를 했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오십 넘은 애들이 다 모인 거예요. 거의 이십오 년 만에 만난 거잖아요. 여러분 저를 따라하세요. 이걸 잘 봐요. 내가 이걸 보여줄게. 자, 봐봐. 이게 뭐냐면 이게 인생의 추예요. 이걸 알면은 세상에 부러울 게 하나도 없어. 자, 봐요. 인생의 추가 뭐예요? 왔다 갔다 나, 왔다 갔다, 돈 있다가 망하다가 잘 나가다 미끄러지다, 건강하고 아프고 만나고 헤어지고 행복하고 불행하고, 이게 뭔지 아세요? 살아있는 모든 생명은, 살아있는 모든 생명은 살아있기 때문에 생명이 숨을 쉬는 한 이 운명이 좌우로 움직이는 걸 피할 수가 없어요. 이게 원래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멈췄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죽었다는 뜻이에요. 그럼 만약에 어떤 사람이 부자로 돌아가셨어. 어, 돌아가셨을 때 부자였어. 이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마침 부자였을 때 죽었다는 뜻이에요. 분명히 이십 년 더 살았으면 반드시 이쪽으로 와서 망했을 텐데. 제가 악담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자연법칙입니다. 어쩔 수 없이 못 봤어요? 그래서 왜 대부분 그렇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한 분을 만났는데 그렇게 어마어마한 시댁으로 시집을 간 거야. 아, 대단했대요. 친구들이 다 부러워했대요. 시아버지가 망했네. 거기다 빚도 엄청 졌네. 그래서 어떤지 아세요? 며느리가, 며느리가 학원 해갖고 시아버지 빚을 여태 갖고 있어요. 얼마나 책임지고 사느냐고 힘든지 알아요? 내가 또 아는 사람은 어렸을 때, 여러분 중학교 때 부자 아니었던 사람이 있어요? 만나보면 다 중학교 때 자기가 뭐 부산에 갑부였고 대구에 갑부였고 갑부였대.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에 부를 오십 년 이상 유지하는 건 엄청나게 힘든 일이라고요. 내가 그 사람들 무슨 악담하고 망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게 자연법칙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법칙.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친구 부러워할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의 운명의 추를 타고 살 거예요. 어. 얼마 전에 내 친구 그 사십 평짜리 아파트 산에 어땠는지 알아요? 아유, 팔았더라고, 그지? 음, 힘들었나 봐, 중간에. 또 그 친구 어때요? 또 일어나겠죠. 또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남의 운명의 추를 이렇게 잘 나갈 때 이, 이, 이쪽에 와 있는 운명의 추를 뒤다보고 어머, 나 어떡하면 좋아. 이게 할 일이 아니라고요. 걔는 걔 거 알아서 움직이고 살 거예요. 나는 내 거 알아서 내 거 처리하고 살면 돼요. 인생은 늘 행복만 있지 않아요. 불행 포함해서 내 인생의 재료고요. 그 사람 인생도 불행 포함해서 그 사람 인생의 재료가 될 거예요. 지금 아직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인 사람들 산지 얼마 안 돼서 이걸 안 겪어봤죠? 어. 결혼해야 이걸 직접 몸으로 겪어요. 엄마 아빠가 겪는 걸 옆에서 자식으로 본 거는 생동감이 없어요. 잘 못 느끼실 거예요. 결혼해서 분가해서 남편이랑 둘이 살면서 이걸 한번 겪어보셔야 돼요. 저도 물론 인생에 그걸 굉장히 많이 겪어봤습니다.
그거 왔다 갔다 겪으면서 제가 한 가지 꼭 갖고 있는 건 뭐냐면, 나는 남의 사는 건 잘 안 봐요. 내 거만 봐요. 내가 오 년 전보다 집이 한 평이라도 늘어났으면 나 잘했다 칭찬하고, 내가 또 실력도 조금 더 돈 버는 실력도 늘었으면 내가 나 칭찬하고. 여러분 친구 중에서 갑자기 막 주식 투자해서 돈 벌었다는 사람 얘기 못 들었어요? 아이고, 그거까지만 들었죠. 그 다음에 망한 건 못 들었지. 응. 주식 투자 엄청 해서 돈 벌었어. 근데 나중에 망해요. 아이고, 우리가 그 사람 인생을 오십 년 팔로우를 해봐요. 그러면 이거 없는 인생이 세상에 있겠어요? 그러니까 관심을 끄세요. 속상할 거 하나도 없어. 내 지금 나 좋아하는 남자친구랑 결혼하시고 그 친구랑 열심히 하면서 이걸 다 견뎌나가면서 이십 년, 삼십 년 가보세요. 결국 인생은요, 누구한테 받아서 부자로 사는 사람의 인생이 그것이 성공한 삶이 아니라 이십, 삼십 년 내 내용으로 내 스토리로 채워오면서 나 스스로 그래 잘 살았어 라고 뿌듯해하고 행복하고 나 스스로를 기특하게 생각하는 삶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삶이에요. 이 세상에 기특하지 않은 삶은 항상 그 안에 자기 나름대로의 후회와 아픔이 있어요. 남의 거 아무리 많이 받아 쓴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스스로 기특해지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걱정하지 말아요. 모피? 그거 안 입어. 받기만 하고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그리고 직접 벌어서 나중에 사. 그리고 요새는 모피가 대세가 아니야. 페이크 퍼가 대세야. <laughs> 알아? 모피 입으면 막 뭐라 그래요? 요새 동물보호 때문에 입으면 무식한 사람 소리 들어. 알았죠? 꼭 페이크 퍼로 이쁜 거 하나 사 입으시기 바랍니다.